별거 아니에요. 그냥. 아니? 아. 제가 <clears throat> 어제 자려고 누웠는데 어제 생각이 또 많았어. 어제 생각이 또 많아가지고 제가 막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약간 갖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욕심이 없어. 그래서 어제까지는 그냥 막 그랬어. 뭔가 목표도 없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대충하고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아, 이대로 살아도 될까? 하고 약간 그런 생각을 했어. 아, 그러면은 일단은 그래, 방송을 열심히 하면서 하기 위해서 일단 원초적인 문제부터 약간 제거를 해보자. 롤 티어가 높아서 사람들이 재밌어서 보는 것도 있겠지만 반대로 그냥 방송하는 그런 걸로서는 좋은 영향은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 왜냐면 보면은 항상 비슷하잖아요. 롤 제가 할 때 보면은 지고 있을 때는 투덜 투덜 투덜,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 쟤는 언제까지 던지고 막 이러고 있고, 이길 때는 또 이기고 있으니까 집중해야 한다고 또 말이 없고, 굉장히 큰 각오를 했어. 아, 내가 방송에서 롤을 안 해야겠다. 롤 하더라도 이제 자랭 그런 거 말고 솔랭은 방송 안 하는 게 낫겠다. 아, 내일 자고 일어나면은 그렇게 얘기하고 다른 걸 좀 이것저것 찾아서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했는데 자고 일어나서 이제 심심하잖아. 자고 딱 일어났는데 유튜브 딱 켰어. 홈에 이제 페이커 대 누구 롤 유튜브 영상이 막 나오는 거야. 그냥 봤어 그냥. 아, 나 이런 거 봐도 내 결의는 꺾이지 않으리. 보는데 재밌어. 아, 재밌어. 아, 막 롤이 하고 싶어. 막 저거 해보고 싶어. 막 그래도 나의 결의는 꺾이지 않으리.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이제 밥 시켜가지고 밥 먹으면서 볼 게 없잖아. 유튜브 딱 켜. 유튜브 켰는데 금화 아칼리 장인의 스무스한 암살. 뭐지? 딱 눌러 보는데 재밌어. 망했어. 망했어요. 나도 모르게 정신 차리니까, 아니 OBS 딱 켜고 이제 아 방송 켜가지고 이거 말 전하고 해야지 했는데 나도 모르게 이미 롤 큐가 돌아가고 있었고 이미 픽창 잡혀있고 mid top 곤란한데 원딜 나와있고 이즈리얼 픽해가지고 그냥 버스나 타야지 이즈리얼 방금 했고 이렇게 된 겁니다. 저 망했어요. 사람이 글러 먹은 것 같아. 절 포기하세요. 하루빨리 제 방송에서 탈출하세요. 전 답이 없어요.
그래서 큐 돌리고 있는 거죠? 이제 픽창 넘어가고?
오늘은 달라진 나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난 달라질 수 없었어. 난 글러먹었어. 그저 마음이 이끄는 대로 하는 거에 완전히 길들여져 버린 사람이라서 열심히라는 그 단어를 방송에 붙일 수가 없다. 미안하다. 하루빨리 내 방송에서 탈출해. 난 글렀어. 나 글렀어. 나 자꾸 손가락이 게임 시작 버튼 위로 올라가. 미치겠어. 에휴, 진짜 저 어떡하죠?
휘돌리면서 생각해보아요.
그럴까? 일단 큐 돌리면서 생각을 좀 해보자. 아니, 가만히 생각하는 시간이 아깝잖아. 그러니까. 글러먹은 내 마음가짐 어떡하면 좋지? 그러게. 망겜망겜 하면서 한, 아, 그런 거보다, 아, 참 모르겠다. 참 그러잖아. 부정적으로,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면, 방송적으로도 여러분들 입장에서 딱 생각을 하면, 내가 두 명이야. 방송하는 나를 내가 본다. 솔랭 하는 거보다 다른 거 하는 게 더 말하는 거 많고 하니까. 나 참 아는데 잘 안 되네. 소식을 들어보니 11월에 메인보드가
메이플이라도 같이 해보는 게 어떠신가요?
참 기특한 생각을 했는데, 어림도 없지. 하루를 못 갔지. 근데 이런 생각을 일단 하기라도 했으니까 약간은 달라지는 게 있지는 않을까. 근데 진짜 롤을 탁 삭제해버리면 <laughs> 할 게 있을 거야, 롤 말고도. 미드 사일러스?
저 정글이 진짜 겁나 잘한다. 몬스터다, 몬스터. 상대 미드 정글이 부캐듀오라서 미드는 일단 내가 이긴 것 같고, 상대 정글이 부캐인데 카서스가 잘해주고 있는 게 너무 고마워요. 이러면 잡았지. 처형하든가. 포식자형 안되지. 형이 어? 아무리 날고 귀여워도 안되지. 어떻게 챌린저 미드 정글 부캐를 이렇게. 아, 나 진짜 참 잘하네. 안돼. 내 제압 골드. 휴. 캐리.
어? 어? 아, 나 필 탔는데. 아, 진짜 이 몬스터 듀오, 이 부캐 듀오 이겼는데, 아, 서운하네요. 약간 얘네 승률 보고 아, 졌다 싶었는데, 아, 이겨버렸네. 내가 좀 잘해야지. 이 형이 개 잘해. 포식자. 본캐 어딜까? 챌린저 상위권은 되니까 여기까지 승률 이걸로 뚫은 거겠지?